멋진 공연을 경험한다는 것은 작품을 만드는 기획 제작사에게도 무대에 오르는 배우에게도 그리고 객석의 관객에게도 언제나 즐겁고 흥분되는 일이죠. 멋진 공연을 더 많이 만들기 위해 코피스가 시작되었습니다. KOPIS 들어보셨나요? 코피스는 한국 공연예술 통합정보 시스템입니다. 코피스는 공연장, 기획제작사와 예매 사이트에 흩어져 있는 예매 정보를 모두 모아서 예매율 박스오피스와 공연 통계를 제공합니다. 이렇게 모인 데이터는 지원과 투자의 근거가 되고 다양한 홍보 채널과 제휴하여 공연을 홍보하는 데 쓰입니다. 우리나라 공연 예술 발전에 없어서는 안 될 아주 중요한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죠. 코피스의 데이터가 모일수록 데이터의 정확성과 신뢰도도 더 높아지겠죠? 데이터의 힘으로 공연 시장을 키우는 KOPIS. 더 많은 기획 제작사가 참여할수록 더 나은 제작 환경이 만들어지고 더 많은 관객들이 함께하게 됩니다. 지금 코피스와 함께해 주세요.